하얀 나비 천천히 한마디 한마디 전주해 볼게요. 첫 번째 세 박자 쉼표에 한 박자로 4번 줄 개방하죠. 그 다음에 이제 반박자씩, 여기는 다 bounce 리듬이기 때문에 앞에 리듬이 뒤에 리듬이 다 깁니다. 그래서 리듬을 칠 때 따 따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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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 down up down up down 이런 식으로 멜로디도 똑같이 리듬에 따라서. 그래서 처음에 4번 치고 그다음에 3번 줄 0, 2, 2 플랫 2, 그다음에 1번 줄 0, 0. 이 먼저 두 박자 나가요. 1, 2, 3, 4, 0, 2, 0, 0, 따, 따, 두, 따, 다. 두 박자가 G 코드로 잡고 리듬 나갑니다. 스윙이 0, 0, 2, 0, 0, down, up, down, up, down, up, down, up, down. 두 번째 마디도 두 박자 나간 다음에 반, down, up. 반 박자를 이어주는 거죠. 하나, 둘, 으, 따. 4번 줄 0, 3번 줄 0, 2번 줄 0입니다. 두 번째 리듬은 하나, 둘, 엇박자라는 거죠. 하나, 둘, 0, 0, 0. 그 다음에 A 마이너를 잡음과 동시에 3, 4, 4, 4. 줄번호로 3, 4, 4, 4. 그러니까 타브 번호는 2, 2, 2, 2, 2, A 마이너, A 마이너로 한, 셋, 넷 치는 거죠. 1, 2, A 마이너 부분 2, 2, 2, 2, down, up, down, up. 2, 다시 한번 해볼게요. 2, 2, 2, 2, down, up, down, up. 이렇게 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마디가 C 근음이 잡음돼 있죠. 여기부터 이제 음이 내려가요. 메이저식으로 3, 3, 2, 2, 0, 0, 3, 3. 계이름은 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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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, 시, 소, 라, 라, 솔, 솔이죠. 3, 3, 2, 2, 0, 0, 랄라. 이것도 bounce 리듬으로 올라오면 3, 3, 2, 2, 0, 0, 랄라 이렇게 되죠. 원래는 3, 3, 2, 2, 0, 0, 랄라 이렇게 됩니다. 이제 그 다음 마디가 이제 A 마이너 근음을 치죠. 처음에 A 마이너, 그 다음에 A 마이너를 한 박자 친 다음에 세 박자 리듬을 쳐요. 하나, 그러니까 하나, 둘, 셋, 넷 이렇게 되죠. A 마이너 근음 치고 나머지는 하나, 둘, 셋, 넷, 세 번째는 C를 잡으면서 5번하고 3번을 동시에 3 근음 쳐주고 멜로디는 3입니다. 3번 줄, 5번 줄 C코드 잡고 5번 줄하고 3번 줄 치는 거예요. 3, 그 다음에 C로 둘, 셋 한 다음에 3번 줄 0, 2 hammering, hammering 0, 2 이렇게 됩니다. C 코드만 다시 하면요. 첫 번째 박자 3하고 0이죠. 3, 0 down up down up 이렇게 3, 3, 0 down up down up 0, 2 이렇게 되죠. 3, 0 down up down up 0, 2. 그 다음에 G 근음 잡고 G 코드 잡고 6번하고 3번 줄 동시에 그 다음에 세 박자 치는 거죠. 단 3, 0, 2, 3, and, 넷 이렇게 됩니다. 3, 0, 2, 3, and, 넷. 그 다음에 마지막 짠 한 바지 딴 약간 스타카토요. 딴, 읒, 0, 0, 0, 읒, 0, 0, 2, 읒, 읒 한 다음에 4번 줄 0, 3번 줄 0, 3번, 4번 줄 2 플랫. 이렇게 해서 연주를 하는 겁니다. 자, 한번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?